허름한 목조 건물에 들어서 있는 작은 우동집. 출출했던 민규는 가게에 들어섰다. 다양한 종류의 덮밥과 우동이 보였다. 그리고 맨 밑에 굵은 글자로 써져 있는 사누끼 우동. 분명 사누끼 우동이라고 쓰여 있었다.
저 사누끼 우동 하나 주세요.
손님, 다른 메뉴도 있으니까 천천히 둘러보시죠.
오기 때문이었을까? 민규는 사누끼 우동을 먹고자 다짐했다.
아니요, 사누끼 우동 주세요.
<laughs> 사, 사누키 우동이라니 그거 오랜만이구만.
그러게 말이야. 저놈 표정이 벌써부터 머릿속에 그려져.
아니, 사누끼 우동이 대체 뭐길래 그러죠?
곧 알게 될 거야.
민규는 불안했다. 아니, 정확히는 무서웠다. 사누끼? 사누끼가 대체 뭐길래 그러지? 아니, 그것보다 다른 가게 사누끼랑 다른 뜻인가? 이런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다.
자, 사누키 우동입니다.
아, 그릇 안에 든 것은 분명 사누끼 우동이었다.
や。